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십 분이면 도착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일 층은 테라스고요. 이, 삼 층 기준층, 사 층은 복층인데 복층 층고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예, 구조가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차량 나왔습니다. 또 여기는 이제 긴급 해약세대입니다. 긴급 해약세대로 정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긴급하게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가격 다른 현장에 비해서 그냥 기준층 가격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지하철역하고도 관계없는 현장에 가면 이 금액하고 더 높은 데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하철역, 역세권, 또 학세권도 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주변 상권도 상당히 좋아요. 아파트 상권이 있어서. 그래서 광주시에 이사 올 분들 계획 있다, 또한 역세권 쪽에 계획 있다 하신 분들은 여기는 반드시 봐야 되는 현장입니다. 내 생애 최초 집 처음 사시는 분들에게는 예, 실입주금 거의 대다수가 담보대출로만도 가능한 현장이에요. 그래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향은 이 좌측으로 다가는 동향이고요. 정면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동남향. 네, 테라스도 상당히 크네요. 그리고 앞에 난간대도 보면 강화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로 되어 있고요. 네, 위에 지붕은 징크로 마무리가 됐네요. 어, 굉장히 좋네요. 또 에폭시액으로 다 되어갖고, 예, 지금 뭐 위에 청소가 안 돼서 그렇지만, 예, 입주자가 관리하면 깔끔하겠죠. 그래서 난간대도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서 앞에 view를 해치지 않는다. 예, 저 앞쪽이 이제 그 아파트 앞에가 지하철역입니다. 그래서 완전 평지에 있고요. 언덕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층 찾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반드시 보셔야 돼요. 자, 위에 예, 조명등은 시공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층고가 워낙 좋네요, 진짜. 네, 층고 너무 좋지 않나요? 어, 한 이 미터 되시는 분도 쉽지 않겠죠. 다니셔도 전혀 오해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고요. 앞에 예, 뒤로 보시면 이렇게 또 이, 어, 경충대로 삼번국도 앞쪽인데요. 불구하고 이렇게 숲을 또 약간 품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어, 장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우, 층고 너무 좋은데요. 네. 그리고 여기 또 너무 좋은 게 구조가 너무 잘 빠졌습니다. 계단도 거실 쪽에서 올라오게끔 되어 있고요. 네, 올라오시면서 여기 예, 위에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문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이거 보십시오. 굳이 밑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위에 상부장, 또한 인덕션, 싱크볼까지 경인콘솔 되어 있어요. 수납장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예, 여기에 네, 간단한 샤워도, 어, 샤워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계단에서 올라오시면서 바로 우측에, 네, 여기 이제 위에 두 번째 방이 되겠죠. 자, 안쪽에는 이제 자그마한 창고 같은 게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어우, 저 안까지 뭐, 네, 짐들 다 여기다 놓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창문도 되어 있고요. 자, 계단에서 올라오면 이제 이런 구조입니다. 오른쪽에 테라스가 있었죠. 자, 정말 아까운 집입니다. 긴급 해약세대 나와서 다시 영상 촬영하고 올리고 있는 건데요. 예, 바로 오셔가지고 한번 확인 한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향도 너무 좋아요. 이 단지 중에서 여기 복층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계약했다가 이게 다시 해약됐으니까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 들어오면서 좌측에 신발장, 네, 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네, 말씀드린 대로 이게 보시면 계단이 우측에서 빠져 있죠. 네, 나오자마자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우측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 그대로 살려 있고요. 자, 주방 쪽에서 한번 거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실 기준으로는 남향집이에요. 온미는 천장되어 있고 정면에도 천이백, 육백짜리 포세린 타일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다 천이백, 육백짜리 포세린 타일과 줄눈 시공 마무리되어 있고요. 예, 이 뒤쪽으로 보시면 냉장 박스도 보십시오. 수납 공간 정말 넉넉하지 않습니까? 좌측에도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주방 쪽에서 한번 거실 한번 살펴볼게요. 네, 디귿자 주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예, 엄청나게 뜨거운 거 올려도 전혀 지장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전기콘센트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은색 무선 충전과 유에스비 단자 전기콘센트 되어 있어요. 예, 안쪽으로다가 보시면 네, 어, 보일러 위에 또 수납장 이렇게 해놨네요. 좌측에다가 냉장 그 건조기 세탁기 올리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고 광파 오븐 내지 밑에는 밥솥 두는 공간, 그 다음에 네, 뒤쪽으로 싱크볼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예, 그 식기세척기입니다. 위에 필시장 되어 있고, 네, 저 시커먼 거 판은 인덕션이 되겠고요. 위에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아, 나쁘지 않은데요. 무엇보다 복층 너무 저렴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공용 욕실, 어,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밑에도 논슬립 타일에 예, 줄눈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거울 들어가 있고요. 자, 방이 이제 세 개가 같이 있는데요. 요 짜투리 공간에도 붙박이장 같은 거 짜면 좋을 것 같고, 예. 아래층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널찍하네요. 어, 요건 방이 조금 작습니다. 예, 여기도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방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네, 좌우 쪽에 창호 잘 되어 있고요. 좌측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네, 안방에서도 샤워 가능합니다. 하단에 샤워기 달려 있고 일체형 비데에 여기도 줄눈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얼른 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복층 정말 긴급 해약돼서 다시 영상 촬영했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